안녕하세요, 재진입니다. 지금 클랜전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. 확실히 유닛들이 많이 버프가 되면서 완파가 꽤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 제 최애조합 뾱드라로만 공격권을 쭉 써볼 건데 완파율 50% 이상 목표로 해서 가볼게요. 네, 처음으로 가볼 배치는 요즘 유행하는 형태의 배치입니다. 그런데 싱글인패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살짝 요 뾱드라의 안티 느낌의 배치긴 하거든요. 설계는 먼저 퀸을 12시 쪽에 놔주면서 이 대공포까지 자르고 복귀를 하고요. 다시 3시 쪽에 풀어주면서 바바킹과 함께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본대 드드라 파트를 2시 쪽에서 뿌려줄 거고, 전비 슈미 복제로 홀이랑 모놀리스, 클성까지 제거를 노려보도록 할게요. 요 방출기는 번개로 자르고 진행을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영웅 포션은 사용을 좀 해줬고요. 먼저 퀸부터 12시 쪽에 풀어줄게요. 퀸 놔주면서 힐러 투입, 그리고 방출기는 번개로 잘라줍니다. 그리고 대공포 잘릴 때까지 조금 길 정리 좀 하겠습니다. 여기서 법사타워만 잘라주고 복귀해주고요. 복귀했던 퀸 3시 쪽에 풀어주면서 드드라 뛰겠습니다. 쭉 다 넣어주고 드라 넣고 전비 넣고 워든, 여기서 무적 들어가고요. 바바킹 붙여줄게요. 싱글인패가 지금 드래곤 하나 찍었네. 내려주면서 투명, 분노, 복제, 다시 투명. 아우, 싱글인패 진짜 이런 배치가 좀 마음에 들진 않아요. 투명 두 개는 아끼겠습니다. 헤드헌트 한번 넣어주면서 바바킹 잘라주고 로챔도 들어갈게요. 클성 오케이 잘랐고, 자, 여기서 킹스킬 빠르게 드래곤 라이더 쪽에 투명 주면서 멀티인펜 잘라보자. 헤드헌트 한번 더 뛰면서 퀸 얼려버리고요. 잠깐만, 투명 하나 있죠? 드래곤 좀 많다. 한 4마리 살았네. 요거 로챔으로 싱글인패 자를 때 투명 한번 써주고요. 야, 너무 무난하게 완파되는데? 그거 끝난 거 같죠? <laughs> 아니, 너무 무난해. 뭐야, 처음에 드래곤 한두 마리 죽고 시작한 것 같은데도 영웅도 안 죽고 드래곤도 아직 살아있었고, 야, 진짜 많이 좋아지긴 했다. 요거 쓰기 전에 제가 대회에서도 요걸로 한번 완파는 했었거든요. 확실히 드래곤류 조합들이 많이 강해졌어요. 네, 이어서 두 번째로 들어가 볼 배치고요. 이 배치는 퀸을 먼저 요쪽에 풀어주면서 이 라인을 걷어내주고 복귀를 할 거고, 복귀했던 퀸은 3시 쪽에 풀어주고 바바킹이랑 같이 위쪽으로 올려줄 겁니다. 그리고 요 방출기 번개로 잘라줄 거고요. 본대 드드라 파트는 5시 쪽에서 들어가면서 슈미 복제가 여기쯤 떨어지면 완전 베스트가 되겠죠? 그렇게 해주면 홀이랑 클성, 투석기 모놀리스까지 정리가 가능해 보이는데 이 동마호 타워가 요쯤에서 발동을 하기 때문에 전비를 여기 최대한 이 정도쯤에서는 떨어뜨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만 좀 집중해서 투하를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, 공격 들어갔고요. 먼저 퀸부터 넣을게요. 퀸 놔주고 힐러 붙여주고요. 방출기는 번개로 잘라줍니다. 정말 간단한 방식인데 정말 강력해요. <laughs> 진짜 더 세졌어. 야, 근데 퀸아 왜 글로 가니? 그쪽 말고 왼쪽으로. 아오, 진짜 말을 안 들어요. 근데 뇌전이 왜 이렇게 나와? 이것까지. 어우, 잠깐만. 야, 이거 아픈데? 왼쪽으로 좀 들어가줘. 안 가네요. 이러면 복귀합니다. 복귀했던 거 풀어주고 드드라 뛸게요. 쭉 넣어주면서 드라 넣고 전비 넣고 워든 무적 써주고요. 바바킹 좀 천천히 넣을게요. 모노리 바바를 찍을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좀 넣어주고 여기서 내립니다. 이러면은 동마호타워 안 터졌죠? 다시. 오케이, 복제 투명 잘 들어갔고 홀을 잘라라, 홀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투명 다 쓴 건 조금 변수긴 하다. 하나 아낄라 그랬는데. 뭐 어쨌든 동마호타워 발동 안 되면서 원했던 구간 정리는 했습니다. 지금 왼쪽엔 드래곤라이더 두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저기는 좀 냅두고요. 자, 봐보자. 어떻게 해야 되냐. 일단 킹스킬. 저 싱글임페 구간이 좀 변수예요. 벽 한번 월부로 열어주고요. 로첸 그냥 뜁니다. 같이 들어갈게요. 헤드헌터 한번 넣어주면서 헤드헌터 괜히 넣었다. 잠깐만. <laughs> 야, 이거 잠깐만. 헤드헌터 한번 더 들어갑니다. 아우, 싱글임페 얼려야 돼. 얼려주고. 아, 이러면 저 멀티임페 쪽에 아처퀸을 못 잡겠는데? 자를 수 있나? 일단 로챔 스킬은 있거든요? 힐러도 있고. 아, 아처퀸의 어그로를 뺄 만한 게 없네. 로챔으로 잘라. 아우, 자르긴 잘랐다. 근데 저 멀티임페를 누가 잡나요? 멀티임페를 <laughs> 아, 퀸 스킬 눌러. 안되겠다. 이거는 완파가 안 될 것 같습니다. 남은 시간 30초. 야, 이거 못 깬 건 조금 아쉬운데? 네, 이번엔 요 배치에 가볼 거고요. 배치 모양이 마음에 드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일단 되는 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설계는 먼저 요쪽 방출기 번개로 잘라주고요.
퀸을 6시 쪽에 놔주면서 이 대공포 앞에 있는 방타들까지밖에 못 자를 것 같긴 하거든요. 일단 자르고 복귀를 합니다. 그리고 복귀했던 거 3시 쪽에 풀어주면서 바바킹이랑 같이 위로 올려주고 드드라파트는 5시 쪽에서 들어가면서 슈미 복제로 홀쪽 구간 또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잠깐만, 지금 보니까 독마법타워가 요쪽에 있네요. 이러면은 그냥 반대로 갈게요. 반대로. 어차피 대칭맵이니까 지금 설계에서 딱 반대로 해서 들어가겠습니다. 독마법타워를 전비가 요쯤에서 빼주면은 슈미가 좀 안전하게 내리기 때문에 이 방식으로 가볼게요. 오케이, 먼저 퀸 풀어주고요. 이거 방출기 두 개 다 날라가지 않나? 오케이, 날려주고요. 게이득 좋고. <laughs> 대공포까지는 모자랄 것 같습니다. 적당히 정리하고 복귀할게요. 여기서 복귀해야겠다. 지금 복귀 눌러주고요. 복귀했던 거를 3시 쪽에 풀어주고 심호흡 한번 하고 들어갑니다. 벌룬 드래곤, 벌룬 드래곤 라이더 전비 워든 쭉 넣어주고요. 아우, 드래곤 한 마리 무적 못 받았어. 그리고 바바킹 붙여줍니다. 타이탄 나왔네요. 아, 동화 묻어버렸네. 복제 써주고 다시 투명. 다시 투명. 좀 변수인데? 너무 못 잘랐는데 처음에? 자, 그리고 헤드헌터 말고 그냥 얼음으로 얼려버리고 헤드헌터 뜁니다. 이거 로챔을 여기 투석기 쪽에 넣긴 해야 되는데 좀 많이 꼬였어요. 아, 해골함정도 나오네. 아, 잠깐만. 야, 해골함정 때문에 로챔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다 이거. 완전 오반데? 이렇게 되면은 완파가 좀 어려워졌죠? 그래도 일단 끝까지 할게요. 킹스킬 지금 써버리고 얼음을 썼기 때문에 싱글임페 구간을 어떻게 버틸 수가 없습니다. 그냥 해보자. 그리고 퀸스킬 있어가지고 퀸만 안으로 들어가 준다면은, 아, 안 들어가죠? 말을 안 들어요. 여기서 퀸스킬 어쩔 수 없이 빠지고요. 퀸만 좀 안으로 제발. 와, 더럽게 안 들어가네. 야, 이렇게 망했는데 99% 나와? 어? 잠깐만. 10초? 워든이 톡, 톡, 5초, 톡.
완파. 미쳤다. <laughs> 네, 다음으로 가볼 배치고요. 이것도 뭔가 뾱드라를 쓰기는 살짝 꺼림칙한 배치긴 하거든요. 대공포가 한쪽에 몰려있어가지고 뭔가 복귀가 좀 애매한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, 그래도 그냥 한번 가볼게요. 먼저 이쪽 방출기를 번개로 날리고 퀸을 4시 쪽에 놔주면서 바바킹 앞에 라인만 정리를 하고 복귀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복귀했던 거 6시 쪽에 풀어주고요. 여기 월브 한번 써주면서 바바킹 같이 투입을 해줄게요. 그러면서 드드라 파트는 5시 쪽에서 들어갈 거고, 마찬가지로 슈미 복제는 홀 쪽에 떨어지면서 홀이랑 뭐 클성, 모놀리스, 싱글임패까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요 앞에 있는 독마법 타워는 전비가 빼줄 것 같고요. 이 뒤에 있는 독마법 타워가 여기서 발동을 하니까 전비는 최대한 요 정도쯤에서는 떨어뜨려줘야 독이 발동 안 되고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그것만 좀 집중해서 사용을 해볼게요. 퀸 놔주고 힐러, 그리고 번개로 방출기 위에 거 잘라주고요. 복귀 대기할게요. 바바킹 만나기 전에 복귀를 해야 되니까 얘 자르고 어디로 가니? 위로 간다. 집합소 자르고 복귀하면 되나? 하나 더 잘라주나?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나이스 타이밍. 이러고 복귀했던 거 풀어주고 월브 미리 한번 쓰겠습니다. 그리고 드드라 뛸게요. 쭉 드라 넣고 전비 넣고 워든 무적 써주고 바바킹 넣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내려야 돼요. 이래야 독이 안 나옵니다. 아우, 야, 빨콩밭이다. 복제 써주면서 투명. 다시 투명. 싱글임페를 못 잘랐어. 으아. 클성 잘라야 되는데? 클성 못 잡았다. 변수 발생. 이러면 클성에서 또 어마어마한 게 튀어나올 텐데 슈미가 저기까지는 못 해줬네요. 자, 그리고 싱글임페 남아있습니다. 이거 그냥 로챔 넣어야겠다. 퀸이 저 대공포를 빨리 잘라줘야 되는데 남은 거는 헤드헌터 하나랑 뭐 아처 조금. 이거 로챔 얼음 안 쓰고 오케이 잘라줬고요. 클성 나옵니다. 난리 났네요. 이거 그냥 퀸 스킬로 한번 버티고 싱글임페 얼려주면서 로챔 스킬. 싱페는 잘랐어. 아우, 근데 멀티임페 때문에 힐러 다 죽는다. 에이, 이거는 진짜 안 되겠는데? 퀸이 그래도 멀티임페는 잘라주고, 근데 여기까지인 듯? 남은 아처 좀 넣어줍니다. 워든 자르면은 근데 드래곤 잡을 게 석궁 하나밖에 없나? 아처 또 넣어주고요. 헤드헌터까지 길정리로. 석궁 오케이 잘랐다. 드래곤 두 마리 있죠?
그리고 퀸이 일단 살아는 있어. 이것도 이렇게 어거지로 완파 해주나? 보여주나? 퀸 벽치고요. 근데 저 홀 뒤에 지상의 골 많을 것 같은데. 아, 껌콩 껌콩. 남은 시간 30초. 되면 대박이긴 하겠다. <laughs> 제가 손 놓고 구경 중이거든요. 더 넣을 거 없죠? 20초? 거의 또 되는 분위기인데? 와, 잠깐만. 어? 와, 완파다. 미쳤다. <laughs> 솔직히 뾱드라 조합으로 맛있게 먹을만했던 배치는 처음에 두 개밖에 없었고 심지어 그 중에 하나는 실패까지 했는데 지금 결과를 보면은 꾸역꾸역 완파를 3개나 했죠? 진짜 안 쓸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뾱드라 너무 강력해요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.